안녕하세요. 더좋은집박진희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목동에 위치한 전원주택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 보통 전원주택은 위쪽으로 자리에서 전망을 보게 되는데요. 이 주택은 전원단지 초입에 있으면서도 숲세권의 전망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대지 100평, 알땅 83평, 연면적 45평에 1, 2층을 사용하시는 주택이고요. 성남 모란까지 5분에서 10분이면 가능하시고요. 목동 IC까지 자차 5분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도보로 80m 거리에 버스 정류장 위치하고 있습니다. 태전 인프라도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에 있고요. 성남권 생활도 누리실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주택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영상 자막으로 좀 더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외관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경사도가 완만하기 때문에 버스 정류장까지 80m 거리에 있습니다. 도보로 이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수월한 위치에 있습니다. 지상주차 이용하시는 주택은 5억 2천으로 분양되고 있고요. 벙커주차장형은 5억 4천으로 분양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벙커주차장을 이용하시는 세대 안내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벙커주차장 보시면 두 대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이고요. 층고 또한 높아서 대형 SUV 차량도 충분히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주차하시고 안쪽으로 연결 통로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문 앞쪽으로 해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문 계단은 원만하게 되어 있고요. 낮은 층계로 해서 대리석 계단 되어 있습니다. 계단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넓고 커다란 잔디마당 되어 있습니다. 주변으로 숲세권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건물 한쪽 편에 보시면 이렇게 자리 공간 남아 있습니다. 이쪽으로 창고 공간 활용하셔도 될 듯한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기반 시설로는 LPG 벌크 보이시는 것처럼 설치되어 있습니다. 잔디마당 보시겠습니다. 아이들을 키우는 세대가 입주하시게 되면 이쪽으로 해서 수영장 넓게 만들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앞쪽으로 보이시는 것처럼 텃밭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 활용하시면 여름 야채는 충분히 해서 드실 수 있을 크기인 것 같습니다. 거실과 현관까지 해서 데크 테라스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현관 바로 우측으로 수전도 설치되어 있는데요. 잔디마당 쪽에서 아이들 뛰어놀거나 잔디 관리하실 때 이쪽 수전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외부 활동하시고 안쪽에 들어가시기 전에 이렇게 깔끔하게 손 씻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관부터 보도록 하겠는데요. 삼성 디지털 도어락 설치되어 있습니다. 카드, 키 이용 가능하시고요. 전실 공간은 그렇게 큰 크기는 아닙니다. 좌측으로 흰색 화이트톤 신발 수납장 되어 있고요. 밑으로 공간 띄움까지 잘 되어 있어서 데일리 슈즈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1층 내부 진입해 보겠는데요. 1층 내부 안쪽으로 보시면 방, 욕실, 다용도실, 그리고 거실, 주방이 같이 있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좌측에 있는 1층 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 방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넓은 창으로 개방감은 좋아 보이고요. 우측 안쪽으로 보시면 파우더룸과 욕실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 활용하시고요. 왼쪽으로 의자 가져오셔서 화장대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파우더룸 안쪽으로 포켓도어로 해서 욕실 되어 있는데요. 비앙카 카라형 타일로 되어 있고요. 환기창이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픽스창으로 채광도 도움이 되겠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샤워기까지 잘 설치되어 있어서 샤워 공간 되어 있고요. 청소하기 편할 수 있는 수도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거울 버튼 누르게 되시면 예쁘게 조명등 들어오게 되어 있는데요. 옆쪽으로 우측으로 우측으로 수건 수납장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계단 밑쪽으로 해서 이렇게 수납 공간도 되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 쪽으로 해서 청소용품 또는 안 쓰시는 물건 수납하실 수 있도록 계단 밑 공간 활용해 주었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작은 통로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다용도실 설치되어 있는데요. 꽤 넓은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1등급 보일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 단차를 두었습니다. 안쪽으로 해서 세탁기, 건조기 설치 충분히 가능한 크기이고요. 주방에서 모자란 부분 이쪽에서 냉장고, 김치 냉장고 등을 이쪽에다 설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환기창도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과 거실 공간인데요. 주방과 거실 일체형 LDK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 톤의 가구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 넉넉히 설치되어 있고요. 왼쪽으로 보시면 냉장고 부스 한 대 들어갈 수 있도록 설치되어 있습니다. 개수대 뒤쪽으로 와이드형 창문 들어가 있어서 환기 도움을 주겠고요. 숲세권 view도 바라보실 수 있습니다. 하츠 제품으로 조리기구 들어가 있고요. 식탁 등 밑으로 해서 4인용, 6인용까지도 가능한 크기 되어 있습니다. 식탁 안쪽으로 전자레인지 또는 밥솥 놓을 수 있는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위쪽엔 레일 등으로 해서 포인트를 주었고요. 바닥은 육각 타일로 시공해 주었고요. 거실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 앞쪽으로 보시면 잔디마당과 데크 테라스와 연결되는 커다란 전창 들어가 있고요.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엔 픽스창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채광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소파는 4인용 또는 6인용까지도 가능한 크기 나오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아트월 자리인데요. 선반을 두었습니다. 선반 위쪽으로 TV 설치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렇게 예쁜 액자를 놓아도 좋을 듯한 공간입니다. 다음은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 텐데요. 2층 올라가시는 계단 위쪽으로 해서 예쁜 인테리어 등이 돋보이는 공간이네요. 계단은 멀바우 원목으로 되어 있고요. 계단 중간 벽 쪽으로 픽스창과 환기창 넣어주었습니다. 이렇게 예쁜 인테리어 용품 올려놓으셔도 좋을 듯한 그런 공간이죠.
2층은 방 2개, 욕실, 테라스 2개가 되어 있는데요. 먼저 오른쪽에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작은 테라스 되어 있습니다. LG 하우시스 창호 사용하였습니다. 테라스 공간 보시면 안전 양간 강화 유리로 해서 잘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앞쪽으로 해서 숲세권 전망 확인하실 수 있고요. 맞은편 쪽으로 환기창이 작게 들어가 있는데요. 양쪽으로 열어 놓으시면 환기에 도움이 많이 되겠죠. 2층 천장은 구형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편백나무 들어가 있고요. 픽스창과 환기창 곳곳으로 설치되어 있네요. 채광 또는 환기에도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인테리어 효과도 주는 듯한 느낌입니다. 2층 욕실입니다. 1층과 마찬가지로 포세린 타일 들어가 있고요. 환기창 잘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바닥은 이렇게 육각 타일로 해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샤워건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 마지막 방입니다. 좀 전에 보셨던 방보다 좀 더 큰 크기이고요. 2층도 역시 마찬가지로 테라스 되어 있습니다. 양쪽 창 넓게 들어가 있고요. 크기가 넉넉히 나와 있습니다. 책상, 침대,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충분한 공간이고요. 성인 자녀 사용하셔도 될 만한 크기입니다. 앞쪽으로 해서 테라스 나가보도록 할 텐데요.
두 번째 테라스는 크기 좀 더 넉넉한 크기입니다. 지붕 스페니쉬 기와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고요. 앞쪽으로 숲 전망, 안전유리 잘 설치되어 있는 거 보고 계십니다. 테라스와 통하는 창 위쪽으로는 포치 형식으로 해서 비가림막 되어 있습니다. 눈비 방 안쪽으로 들어오지 못할 것 같고요. 영상 잘 보셨나요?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집의 박진희 부장이었습니다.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할게요.